치매 연기한 아버지 진짜 충격이네요. 칠십오 세 박정환 씨. 어느 날부터 기억이 끊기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가족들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그를 바라봤죠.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단순한 걱정만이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뭔가 복잡한 계산이 오가는 듯 했죠. 화면 터치 두 번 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들 성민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집은 제 앞으로 해두셔야 안전합니다.
그 말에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성민의 얼굴은 걱정을 가장했지만 그 속눈썹 사이로 스치는 욕심이 뚜렷했죠. 며느리는 팔짱을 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솔직히 집에서 모시는 건 힘듭니다. 요양원에 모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 말에 아버지는 눈을 감은 채 떨리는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놨습니다. 무언가 다 듣고 있는 듯 했습니다. 딸 수지는 눈가를 적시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자주 찾아뵐게요.
하지만 그녀의 가방 속에는 이미 재산 분할 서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눈물과 웃음 사이로 드러난 것은 안타까움이 아닌 욕심이었죠. 침묵이 흐르던 순간 아버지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됐다, 이제 충분하구나.
아버지의 목소리는 분명하고 또렷했습니다. 치매 환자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순간 가족들의 얼굴은 얼어붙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아버지가 손을 떨며 외쳤습니다.
나는 치매가 아니다. 너희들의 진짜 속마음을 보고 싶어. 연기했을 뿐이다.
아들은 입술을 달달 떨며 시선을 피했고 며느리는 고개를 돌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딸 수지는 울음을 삼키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방금 전까지의 눈물이 무색해졌습니다. 가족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침묵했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이미 모두 드러난 상태였습니다. 아버지가 손가락으로 가족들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제는 다 알았다.
그의 눈빛은 슬픔과 분노가 섞인 복잡한 감정으로 빛났습니다. 아들은 고개를 숙였고 며느리는 불편한 듯 두 팔을 꽉 끌어안았습니다. 딸은 주저앉아 흐느끼며 변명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치매를 연기한 아버지, 그리고 드러난 가족들의 민낯. 진짜 나쁜 건 과연 누구였을까요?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